Unicorn.
어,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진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에. 우와, 뭐야. 와, 감사합니다. 짱. 네.
우리가 언니를 위해 준비한 감동 영상!
아, 이것도 선물이야. 같이 준비한 거야?
유진 언니, Hi.
아, 진짜? 오.
유진 언니가 보고 있습니다.
어, 깜짝 놀랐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 영상 편지를 준비한 거는 처음인데, 아, 솔직히 이렇게 오그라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 진심을 담아서 말할 테니까
아, 너무 못생겨 찍는 거 아니야?
아, 그, 언니.
언니가 잘 봤으면 좋겠어요.
괜찮아?
괜찮아요. 언니 이뻐요.
언니랑 나랑 이제 만난 지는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짧은 시간인데 벌써 일 년 반이란 시간이 지난 거잖아요.
그, 그녀는 감동을 먹고 있다.
정말 그동안에 되게 정말 회사에서도 안 좋은 큰일도 있었고, 그러면서 우리가 더 친해지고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막 넣어줘. 감동.
어, 뭐, 막, 어, 되게 언니한테 잘 못할 때도 많았지만 언니가 항상 나무같이 <laughs> 그 자리에 되게 안정된 모습으로 항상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또 항상 모르는 거 잘 가르쳐줘서 고맙고, 정말 언니가 맏언니로서
감동 먹었어.
이거 나만 들리는 거야?
네.
최고예요. 정말 다른 어떤 그룹도 부럽지 않을 만큼 우리 멤버들 사랑하고, 그리고 유진 언니가 있어서 정말 좋고 행복해요. 언니 짱! 세젤예. <laughs> 아, 그리고 정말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요 언니.
터졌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우후! 생일 축하해요 언니. 어, 이거 보고 언니 감동받았으면 좋겠다. 언니 사랑해요 유진 언니.
어우, 입술. 이거 찍어주실래요?
안녕.
클로즈업?
나 왜 이렇게 오래
아, 이거 <laughs> 한 명씩 다 했어?
짠!
언니, 유진 언니, 가영이에요.
제가 나오죠?
음, 말 안 해도 알죠? 언니 생일 정말 축하하고, 어, 이렇게 영상으로 언니한테 말하는 거는 처음인데 되게
아니요. 아,
소리 안 들리는데 어색해.
부끄러워.
<laughs> 네, 그런데 어, 언니, 어, 오늘만큼은
뭔가 어색, 어색. 추리 아니야?
자, 자막 좀 넣어주세요.
편집 걱정 말고
감동 중.
어색한 이름 중.
어, 언니가 좋아하는 케이크 마음껏 먹어요.
무한 감동 중.
네.
어색하냐?
어, 지금 언니 몰래 이렇게
어색? 아, 이거 다 얘 편집했지, 이거.
아니, 편집을 못했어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언니는 열심히 노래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끊어져요, 자꾸.
언니, 언니를 속이고 저희는 몰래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어요.
언제 찍은 거야?
노래.
내가 노래 연습할 때인가?
언니 생일 너무 축하하고, 어, 우리가 이렇게 같은 그룹이 돼서 함께 하고 있는데, 음, 처음에는 제가 낯을 많이 가렸잖아요?
네.
근데 언니가 털털하게 다가와줘가지고 제가 더
왜 이렇게 편집, 아, 이게 잘렸어.
제가 말을 잘 못하,
빨리 언니랑 친해질 수
아, 하나, 다시, 다시.
아니, 제가 말을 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못해가지고.
어.
음, 어, 가끔은 되게 덜렁거려서 내가 좀 챙겨줘야 되는 유진 언니.
아, 진짜 웃겨.
어, 유니콘의 맏언니로서, 음, 말 못할 고충도 참 많았겠지만 그래도 항상 밝은 언니 덕에 저희가, 제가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진지. 아, 진짜 감동 먹었다.
어, 언니, 우리 많이 힘들었던 만큼 잘 될 거라고 믿고 앞으로도 완전 화이팅!
어, 언니 뭐라고 하고 있어요? 나, 뭐, 나도 모르겠어. 나 슬퍼, 지금. 내 거에서 우나?
아니야, 정연이부터 빵 터졌는데 참았어.
화이팅하고 아, 미치겠어! 언니 힘내요.
또 찍었어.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 얘는.
생일 진짜 축하해요. 사랑해요.
엔지처럼. 엔지가 많이 났구나.
아, 언니 우니까 너무 슬퍼.
아름이에요.
어, 아름언니.
어, 일단 유진 언니의
아름언니 진짜 진지해.
아, 또, 어, 그렇구나.
스물다섯 번째 생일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자막 넣어주세요, 꼭.
저희가 유니콘 하면서
아, 감동 곱하기 백 해주세요.
감동의 물결이시다.
많이 힘든 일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언니가 많이 힘이 되어줬, 되어준 것 같아요.
이런
음, 솔직히 처음에는 언니가 많이 어려웠는데, 왜냐면 저는 언니보다 동생이고 그때 저희가 좀 많이 정신도 없고 힘들었죠. 음, 그래서 진짜 막막하기만 했어요. 근데 음, 우리 많은 일이 있었고 같이 이겨내면서 어, 언니한테 이제 나도 모르게 의지를 하게 되고, 음, 의지를 하는 건 꼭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좋은 쪽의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럼, 음.
음, 언니랑 같이 교회도 가면서 많이
들려, 여기. 내가 너에게 <laughs> 이러고 있어, 지금.
언니 거 들림.
나아졌어요.
겁나 열심히 부르고 있다, 지금.
슬퍼진다. <laughs>
지가 울라 그래.
그때 언니가 그 감사한 거 얘기하면서 어, 우리 멤버들 얘기하면서 우는데 음, 너무 슬펐어.
아니, 자기가 우는데요?
어, 야, 음, 진짜 저도 언니 보면서 많이 울었어요. 너무 고맙고 음, 우리 앞으로도 진짜 힘내서
엄청 기네.
아름이잖아. 이해해, 이해해.
잘합시다.
아, 팔이 아파. 막 이렇게.
잘 삽시다.
개진.
음,
그녀는 진지하다.
I love you.
지금 할 말 떨어졌어, 지금.
사랑해요.
아름 씨는 하트를 보내며
언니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요.
마지막 인사를 하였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네.
와.
우와, 나 진짜 진심 감동이야.
드디어 언니를 울렸어!
성공!
클리어!
성공!
언니!
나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정연이 영상 볼 때부터 눈물 날 것 같았거든?
언니, 어때요? 빨리 봐.
진짜 한 십 초 보다가?
내가 울렸어.
근데 아니야, 정연이부터 완전 빵 터졌는데 진짜 난 끝까지 안 울라 그랬어. 그냥 계속 막 좋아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감동이 된다.
감동됐네.
고마워.
소감, 소감.
됐을까?
언니 울 줄 몰랐어, 근데.
우선은 음, 나 내가 울 줄 몰랐지만 <laughs> 정말 눈물이 나네요.
<laughs> 언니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감동 먹었어 진짜.
생일 축하해요.
어.
네, 고맙습니다.
또 울어요, 또 울어요?
네.
자, 이제 이쯤에서
울지 마요.
앞으로 열심히 해봐요.
어.
화이팅.
네, 이제 이쯤에서 분위기를 다시.
네.
네.
네, 어떻게 해볼까요?
언니 케이크 먹어요.
이제 케이크 먹자.
빨리 당 충, 당, 당 충전해요. 당 충전.
이거 나한테 보내서 저장하게.
Happy birthday to you. Yay! Happy birthday!